도망 못 간다 김건희, 54인 증인 명단에 포함된 이유는? 대통령 부인이라서 무사할 줄 알았나? 이제부터는 예외가 없다. 검찰 고위 관계자의 이 한마디가 지난 4월 중순 법조계를 뒤흔들었다. 정치자금법 위반 및 문서 위조 의혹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특수1부는 최근 국정원, 댓글 조작, 청와대 문건 불법 유출 등 4건의 사건을 병합해 압수수색을 진행했다. 그 과정에서 54인의 증인 명단이 작성됐고 압권은 다름 아닌 김건희라는 이름이었다. 54인 증인 명단의 실체, 왜 김건희인가? 검찰이 확보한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54인은 사건 관련자, 증인, 참고인 등을 모두 아우른 숫자다. 이 중 상당수가 당시 청와대 정책기획수석, 비서관, 그리고 캠프 핵심 인사들이다. 그런데 초반 수사 선상에 보이지 않던 김건희가 갑자기 명단에 오른 이유는 무엇일까? 검찰은 사안의 중대성과 증언의 필요성을 그 이유로 꼽았다. 특히 캠프 자금 운영 내역을 검토하던 중 김건희 씨의 법인카드 사용 내역 일부가 정황 증거로 떠올랐다. 비밀 계좌 정황 포착, 카드 사용 내역의 비밀. 금융당국 자료에 따르면 김건희 씨 명의의 계좌에서는 2022년 7월부터 총 12차례에 걸쳐 5천만 원대의 해외 송금이 이루어졌다. 검찰은 이 자금이 비밀 후원자로 지목된 복수의 기업인들에게 흘러들어간 정황을 포착했다. 당초 김 씨 측은 순수한 개인거래라고 해명했으나 송금 시점과 청와대 회의록 작성 시점이 일치한다는 점이 치명적이었다. 한 검사실 관계자는 김 씨가 단순한 외조 역할을 넘어 실제 정치자금 집행에 관여했을 개연성이 크다고 밝혔다. 녹취 파일 발견, 문건 초안 수정 누가 보냈나? 수사팀이 주목한 또 다른 증거는 청와대 내부 녹취 파일이다. 2023년 3월 비서실 회의 당시 한 보좌관이 김건희 여사가 직접 문건 초안을 수정해달라고 요청했다는 대목이 담겨 있었다. 문제는 이 녹취가 불법 도청을 통한 것이 아니라 내부 USB에 우연히 저장된 파일에서 나왔다는 점이다. 검찰은 이를 근거로 해당 회의 참석자 전원을 증인으로 부르기로 했고 김건희 씨 역시 증언 거부권은 없다는 입장을 전달받았다. 청와대 앞 기자회견장, 긴장감 넘치는 현장.
지난 4월 15일 검찰이 김건희 씨 소환 의사를 밝히자 청와대 앞 기자회견장에는 수백 명의 취재진이 몰렸다. 플래시가 터지고 마이크가 일제히 켜지는 순간 김건희 씨의 침묵이 오히려 더 큰 파장을 일으켰다. 청와대 대변인은 여러 의혹은 철저히 조사받을 것이며 대통령 가족이라 예외는 없다는 공식 입장을 냈지만 야당은 국정농단 2라운드라며 비판 수위를 높였다. 도망 못 간다는 경고, 법적 수순은? 검찰 내부에서는 이미 불출석 시강제 구인, 심지어 압수수색 영장까지 검토 중이라는 말이 나온다. 형사소송법에 따라 증인 불출석은 최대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이지만 검찰은 정치적 파장이 큰 만큼 보다 강력한 조치를 명분으로 들고 있다. 김건희 씨가 만약 출석을 거부한다면 영장 발부 뒤 직접 소환, 구인이 불가피해 보인다. 대통령실의 향후 대응 시나리오. 청와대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진다. 협조적 출석 정치적 부담은 크지만 정치자금 집행의 정당성이 있었다는 입증 시도. 비공개 조사 요청 언론 노출 최소화를 위해 검찰과 비공개 일정 합의. 법적 대응 가짜뉴스, 허위사실 유포를 이유로 해당 녹취, 증언 취소 가처분 신청. 그러나 검찰은 전격 기습작전으로 지난해 국정원 댓글 수사와 달리 여유가 없다. 5월 10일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김건희 증언은 국정 판도를 흔들 마지막 카드가 될 전망이다. 논리적 추론과 충격적 결론. 검찰이 김건희 씨를 증인으로 부른 것은 단순 조회용이 아니다. 금융 흐름 추적, 은밀한 자금 이동의 축소, 은폐를 확인. 문건 수정 개입, 청와대 정책 결정 과정의 불법 개입 여부 규명. 증인 증언 대조 내부 녹취와 법인 카드 내역을 대조해 사실관계 확정. 이를 통해 검찰은 대통령 직무수행비서관이 아닌 대통령 배우자의 직접 개입 혐의를 규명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냈다. 끝내 도망 못 간다는 말이 허언이 아님을 보여줄지 4월 말 검찰의 소환 일정이 초미의 관심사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 기사가 더욱 궁금하다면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김건희 씨 측 대응 전략 분석과 법조인 전문가 의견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 17일 서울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오준 세이브더칠드런 이사장이 온라인상 아동 사생활 노출 위험을 경고하자 해외 주요 언론들은 일제히 이번 발언을 집중 조명하며 충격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먼저 영국 BBC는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아동 학대, 부모의 무심한 클릭이 아이를 범죄자 타깃으로 내몬다고 보도하며 셰어런팅에 대한 경각심을 전 세계에 환기시켰다. BBC는 2019년 이후 부모가 올린 어린이 사진이 딥페이크 제작에 악용된 사례가 급증했다고 사례를 들며 오 이사장의 발언은 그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고 평가했다. 미국 CNN 또한 딥페이크뿐 아니라 상업적 악용, 스토킹 등 다층적 위험성이 존재한다며 어린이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가 시급하다는 전문가 인터뷰를 곁들였다. CNN은 특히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셰어런팅 금지법을 시행 중이며 한국도 뒤처질 수 없다며 한국 사회에 대한 강화된 대응을 촉구했다. 영국 가디언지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NGO인 세이브더칠드런의 이사장이 직접 나서 발언했다는 사실이 더욱 무게감 있다고 전했다. 가디언은 오 이사장은 유엔 대사 출신으로 국제 무대에서 이미 인권 문제를 수차례 제기해왔기에 그의 경고는 단순 조언을 넘어선 인권 운동의 연장선상이라고 분석했다. 프랑스 르몽드는 한국 부모 75%가 셰어런팅 경험이 있지만 그 위험성 인식률은 30%에 불과하다고 통계치를 인용했다. 르몽드는 디지털 발자국은 삭제되지 않는다며 한번 공유된 사진은 영원히 남아 아이의 미래를 잠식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또한 독일 슈피겔은 클릭만으로 아이를 잠재적 범죄자 타깃으로 만드는 셰어런팅은 현대판 아동 학대라고 칭하며 유럽연합 차원의 개인정보 보호 규정 강화 필요성을 환기시킨 오 이사장의 발언은 글로벌 아동 권리 보호 논의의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중동의 알자지라는 빈곤, 교육권 문제가 주를 이뤘던 과거와 달리 오늘날 아이들은 디지털 리스크와 싸우고 있다며 아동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지 않는 한 모든 국가의 아이들이 온라인 무대 위에서 무방비 상태에 놓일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처럼 전 세계 언론은 디지털 세상이 아이들에게 새로운 지뢰밭이 되고 있다는 오준 이사장의 경고를 주요 기사로 다루며 아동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전방위적 논의가 필요함을 일제히 촉구하고 있다.